11월 6일 묵상. 적그리스도의 가르침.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요한일서 4장 2절 3절. 적그리스도의 가르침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에 대한 잘못된 표현이며 그리스도에 대해 무언가를 행하거나 그리스도로부터 무언가를 빼앗는 가르침입니다. 요한은 이 사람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고 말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9절. 그들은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적그리스도는 교회 안에서 일어났고 그들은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그들의 가르침은 그들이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제 이것은 이해해야 할 매우 중요한 원칙입니다. 사람들이 "예, 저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항상 믿어왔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우리가 그들을 더 시험하기 전까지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람들이 다른 예수를 전했다고 말합니다. 예, 그들은 예수를 전했지만 그것은 다른 예수였으며 바울이 전한 예수가 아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4절. 예, 그들이 그리스도를 전했지만 어떤 종류의 그리스도, 어떤 종류의 예수였나요? 이것이 바로 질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질문을 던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가르침이 참인지 거짓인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의 답이 완벽하게 명확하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권위, 우리의 유일한 권위는 사도들의 가르침입니다. 이것이 요한일서 첫 번째 서신의 요점입니다. 숙고할 생각. 적그리스도의 가르침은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에 대한 잘못된 표현입니다.